오늘 설교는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까? 대다수 사람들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사람은 보통 부모나 형제나 자매, 이웃이나 직장의 동료나 학교의 여러분 친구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여러분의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오게 하신 분들, 여러분 손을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예. 여러분이 예수 믿게 된 동기가 가족, 친척, 형제, 자매, 이웃, 직장 동료, 학교 친구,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하시는 분은 한번 손을 잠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거의 대다수의 분들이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통계적으로 보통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자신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때문이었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십 퍼센트 미만으로 예수 믿을 가능성이 줄어든다라는 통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한 것일까요? 구십 퍼센트라는 것은 아주 높은 확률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십 퍼센트라는 확률은 어느 세대, 어느 나라에서나 동일한 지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근의 일이 아니라 지난 이천 년 동안 똑같은 결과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혼 구원을 나라에 맡기지 않았고, 회사에 맡기지 않았고, 사회기관에 맡기지 않았습니다. 교회에 맡기셨고, 성도들을 통하여 사람들을 하나님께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 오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새로운 사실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으면 쉽게 깨달을 수 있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이 장 십오 절에는 매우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바로 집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집이 헬라어로 뭐라고 그랬죠? 오이코스. 왜 집 오이코스가 중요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나오게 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전략이 가정입니다. 집입니다. 오이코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집, 오이코스에 대해서 세 가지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진리는 뭐냐면 오이코스 원리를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이코스의 원리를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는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와 동일한 인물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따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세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세리는 동족에게 매국노 같은 죄인으로 낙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마태를 보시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마태는 즉시 일어나 예수님을 따랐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 예수를 따름이로라. 이 말씀을 보면 마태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초대했습니다. 여러분, 집은 오이코스라고 했습니다. 오이코스는 집과 그 집안에 거주하는 가족을 뜻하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아울러 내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 내가 자주 만나는 확대된 가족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지난주에 나의 오이코스를 정할 때에 여러분, 이 그림에 속한 사람들을 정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집, 오이코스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오이코스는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오이코스는 대가족을 의미합니다. 꼭 혈연 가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매주에 만나는 사람들, 그분들이 여러분 오이코스입니다.
따라서 나의 오이코스는 배우자, 부모, 자녀, 형제, 자매, 친척, 이웃, 친구들이 해당이 됩니다. 또 직장 동료들, 학교 친구들, 동창들이 오이코스에 속합니다. 둘째로 오이코스는 관계적 세계를 뜻합니다. 이들은 여러분을 잘 아는 사람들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말만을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보며 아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이코스는 여러분 주위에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의 사람들을 가르칩니다. 왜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일까요? 어떤 사람은 외향적이라서 열다섯 명이 넘는 사람과 가깝게 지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성적이라서 타지에 사는 까닭에 여덟 명 미만의 사람과 가깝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평균적으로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의 사람들과 가까운 관계로 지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설교 제목처럼 우리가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번째로 왜 오이코스가 중요하냐? 여러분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신 목적이다라는 거예요. 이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오늘 현재 이 세상에 남겨주신 이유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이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오이코스를 이해한다면 왜 하나님께서 오늘이라는 선물을 나에게 주셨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을 주신 것은 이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의 사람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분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오늘을 선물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이코스의 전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처음부터 모든 광주 시민을 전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일은 여러분이 감당하기에 너무 어렵고 범위가 넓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지역을 지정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감당할 인원을 여러분 지정해 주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오이코스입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의 삶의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먼저 나의 오이코스를 위한 사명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점점 더 넓은 오이코스, 더 넓은 땅 끝을 향한 사명을 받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오이코스에 대해서 복음 전도의 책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 마태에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의 오이코스를 맡기셨고, 마태가 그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마태가 예수님을 따른 후 그의 오이코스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에게도 마태와 같이 오이코스를 맡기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오이코스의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오이코스를 파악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이코스의 원리를 이해했다면 이제 오이코스를 파악해야 돼요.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 말씀에서 의아한 것은 마태의 부모나 형제 자매에 대한 이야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태가 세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세금을 받아서 로마에 가져다 바치는 일이었습니다. 아마 그의 가족들은 그와 상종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에게는 오이코스가 있었습니다. 그의 오이코스는 다른 세리들과 죄인들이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누구나 오이코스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족이 아니라도 있다는 것입니다. 미움받는 사람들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실패한 사람들에게도 오이코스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리 마태에게 오이코스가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도 다 오이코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나의 오이코스에 속해 있는지 반드시 파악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오이코스를 파악하기 위해서 점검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난주 나누어드린 더블 선데이 핸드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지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주중에 꼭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오이코스의 사람들을 그 책자에 한번 나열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반드시 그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요. 과거에 예수님을 믿다가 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명단을 작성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오이코스를 반드시 나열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기록해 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교회를 떠난 사람들을 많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오이코스를 파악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신의 오이코스를 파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의 오이코스 명단을 작성해야 합니다. 나열해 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 목록 안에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의 사람들을 나열해 보십시오. 선입관을 갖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붙여준 그냥 오이코스의 이름을 모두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록할 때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름만 작성하면 안 됩니다. 그 명단에는 여러분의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 명단에는 과거에 초청했으나 몇 차례 거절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 명단에는 과거에 여러분의 초청을 받아 이 자리에 앉았지만 다시금 이 자리에 앉지 않았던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가족이 있다면 자신의 오이코스 명단을 기록하고 이 목록에 누구를 포함해야 하는지 한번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새로운 사람이 그 안에 포함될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한 곳에 삼십 년, 사십 년 살았으니 오이코스가 한정될 수밖에 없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기록할 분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과거에 내가 접촉했으나 거절당한 사람들, 가전에 과거에 초청을 했으나 여러분 결실을 맺지 못한 분들 포기하지 마십시오. 버리지 마십시오. 그분들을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가을의 변화를 여러분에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보여주고자 추동복을 입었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까? 사실 이 추동복이 칠 년 전에 구입한 겁니다. 그런데 도저히 제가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한 오 년가량 못 입었던 옷이에요. 몇 번 버리리라 버리리라 하고, 여러분 우리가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이 킬로그램만 빼면 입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옷장에 계속 넣어놨어요. 제 아내가 오늘 이것을 꼭 입어야 된다고 아침에 코디를 해줬는데요. 사실 이 옷이요, 조끼까지 같이 있는 옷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옷을 입고 서는 있을 수 있지만 앉아서는 단추를 멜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옷을 입으면서 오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유, 버릴 뻔했는데. 여러분, 옷은 보통 이 년 안, 안 입으면 버리라고 합니다. 제가 수요예배 때도 버리라고 여러분에게 얼마나 말씀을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안 버렸더니 여러분, 이렇게 다시 입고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끼는 도저히 못 입겠더라고요. 여러분, 과거에 초청했던 분들 다시 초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준비된 영혼은요, 여러분의 초청에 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초청에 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자신의 오이코스 명단을 작성했다면 둘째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명단을 계속 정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이코스 명단이 바뀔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은 직장을 바꿔서 이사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접촉하고 보니 최근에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을 떠난 분도 계실 것입니다. 따라서 오이코스 나의 브이아이피 명단을 계속해서 정정해야 합니다. 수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 오이코스에 속한 사람들을 위해서 매일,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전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전도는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에 이길 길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 이외에 이런 유가 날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분들이라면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과거 신앙생활을 했지만 현재 교회를 떠난 분들이 계시다면 더욱 힘써 기도해야 합니다. 아울러 그들의 마음의 불신앙이 사라지고 상처가 속히 회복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 구역이 더블 선데이의 방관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구경꾼이 아니라 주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더블 선데이에 여러분이 나의 오이코스를 기록하지 않는다면, 사 주 동안 구역 모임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사 주 동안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과 무관한 말씀이 될 것이고, 여러분은 예배의 구경꾼이 되고 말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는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 사 주간은 말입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오이코스의 명단을 기록하고 계속 정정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불충분합니다. 또 한 가지를 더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이코스를 예수님께 초청해야 합니다. 오늘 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마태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자신의 오이코스를 초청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했습니다. 함께 앉아있게 했습니다. 이번 주 우리도 마태와 같이 나의 오이코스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다가가야 합니다. 조금씩 다가가야 합니다. 다가가지 않으면, 여러분 기도만 하고 다가가지 않으면 사실상 전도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사실상 전도가 불가능한 겁니다. 사실상 전도 안 하겠다는 것입니다. 나의 오이코스를 점검하고 나의 브이아이피를 정했다면 기도하고 연락하고 접촉하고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꼭 구역에서 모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광주교회 성도라면 반드시 구역 모임에 오셔야 진정한 우리 교회의 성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목양을 여러분 받을 수 있고 신앙 성장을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칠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은 주일의 구역 모임을 지하식당에서 갖습니다. 여러분 칠십오 세가 안 되신 분들은 반드시 남녀노소 구역에 속해야 합니다. 다른 때는 몰라도 남은 삼 주간은 구역으로 꼭 여러분 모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집에서 모이는 자신의 구역으로 여러분 초청하기 위해서 이번 주 구역에서 구역 파티를 여러분 계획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번 주 미션입니다. 구역에 함께 모여 구역 초청 모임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그 구역 파티가 소소할 수도 있습니다. 큰 파티가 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가정에서 모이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담소를 나눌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곳이라면 그 어떤 장소도 괜찮습니다. 그 구역 파티가 한두 사람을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구역원들의 브이아이피가 한두 사람이라면 어쩔 수 없겠지요. 그러나 다섯 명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구역이 초대한 사람을 위해 섬기는 시간이 되도록, 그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손님을 초청하면, 귀한 손님을 초청했다면, 브이아이피를 초청했다면 여러분 준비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여덟 명에서 열다섯 명의 사람들을 여러분의 오이코스로 보내주셨습니다. 이 목적을 위해 교회를 세우시고 이 목적을 위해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자신의 오이코스 열여덟 명에서 열두 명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예수 믿을 가능성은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여러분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예수를 믿을 가능성은 구십 퍼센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오이코스에 속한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오이코스에 속한 사람들은 여러분을 인하여 예수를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마다 전도되어 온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믿는 사람들의 가족이요, 친척이요, 친구요, 동료입니다. 베드로는 동생 안드레를 통하여, 나다나엘은 친구 빌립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의 이웃 동네 사람들에게 달려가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고넬료와 빌립보 간수는 예수님을 만난 후 제일 먼저 집안 식구들을 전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이코스의 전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오이코스를 찾아야 합니다. 나의 브이아이피를 찾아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구원이 소중한 만큼 가까운 사람부터 구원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나의 오이코스를 작성하고 나의 브이아이피를 기록하는 것이 전도의 시작입니다. 더블 선데이 핸드북을 펼쳐놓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해 보십시오. 왜 기록해야 할까요? 굳이 왜 기록해야 할까요? 늘 말씀드립니다. 무엇인가를 겨누지 않으면 아무것도 맞출 수가 없고, 모든 것을 겨누면 아무것도 맞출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이코스에 속한 사람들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족, 과거 예수를 믿었던 사람, 연락하면 만날 수 있는 사람, 나에게 호감 가진 사람, 여러분의 브이아이피로 삼으십시오. 전도는 가장 소중한 가족사랑입니다. 전도는 이웃사랑입니다. 전도는 아름다운 일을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침묵하지 않고 전하는 것입니다. 전도는 하면 할수록 성공률이 높아지고 안 하면 안 할수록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전도는 나가면 있고 나가지 않으면 없습니다. 이 사 주간의 행사를 통해서 여러분, 만약에 스무 분이라도 예수를 믿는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 스무 분을 초청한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여러분 있게 될까요? 가을에 더블 선데이 안 하면 여러분 이십 명 우리가 주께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전도는 전하고 움직이면 있고 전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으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모든 사람이 예수 믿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더블 선데이에 여러분이 참여해야 합니다. 교회 부흥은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영혼 구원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다 같이 마지막으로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외칠까요? 네, 다 같이 시작. 주님, 내 옆에 한 사람만 더 앉아 예배하게 해주세요. 다시 한번요. 주님, 내 옆에 한 사람만 더 앉아 예배하게 해주세요. 아멘.